자, 극한값을 구하라는 문제인데요. 먼저 좀 로그의 성질을 이용해서 하나를 좀 합쳐볼까요? 여러분, 이걸 알고 계시죠? 자, 로그 A, 아, 로그 i가 절대값 a분의 절대값 b가 절대값 통째로 a분의 b하고 같다는 거. 자, 요 성질을 이용합니다. 그러면 로그 이에 마이너스가 있는 쪽은 분모로 내려가죠. 절대값 x 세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. limit x가 일로 갈 때. 근데 분모도 분자도 영으로 가죠. 그래서 어떻게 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. 그럴 때는 약분이 되는 경우가 다항함수의 경우에는 다항함수의 경우에는 약분이 되는 경우가 압도적으로 많았죠. 역시 엑스 마이너스 일 바로 바로 약분되는 패턴 보이시죠? 그래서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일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이 되고요. 위에는 엑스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 이렇게 됩니다. 그럼 이렇게 이렇게 약분이 되잖아요. 그럼 남는 것만 다시 써보면, 자, limit x가 일로 갈 때 로그 이에 분모가 x 세제 어 세제곱이 아니라 제곱이죠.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분의 x 플러스 일이 됩니다. 그럼 limit가 x, limit x가 일로 갈 때 분자 분모 전부 다 영이 아닌 값이니까 대입 대입이죠. 그러면 로그 이에 삼분의 이가 됩니다. 뭐 그대로 써도 되고요. 로그 성질에 의해서 로그 이에 이 빼기 로그 이에 삼. 그래서 일 마이너스 로그 이에 삼이라고 써도 괜찮겠습니다. 답은 일 번이네요.